거예요.
아, 아, 못, 못 밟았어요.
아, 밟지도 못하고 다시 한번 필라델피아 퓨전은 리퍼와 메이를 좀 꺼내들면서 오!
오! 아, 카르페!
와, 서열 정리는 이런 건가요?
예. 저였으면 여기서 위도 들었어요.
그렇죠.
오!
오!
위도 들어야 돼요.
야, 이거는 디엠 화났나요? 좋은 게 있으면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트레이서. 자, 빠르게 가기 위한 마지막 선택. 근데 아이고.
아니, 딜러들이 그냥 디엠에게 불사장치 켜면서 측면을 돌고 있는 영진인데 드디어 나옵니다.
아!
죽음의 꽃, 웃음의 꽃 아니고 십오 연속 킬.
아. 플레타가 계속해서 보는데 초월은 지금 안 쓰고 있고요.
자, 근데 디엠이 중요할 때 퓨리를, 야!
어!
디엠 double kill! Triple kill!
야!
마지막에! 마지막에 보여주네요, 디엠! 자.
이렇게 분산 투자했다가 스나 싸움 그냥 밀리면 끝날 수 있어. 어! 제대로 용이야.
자, 용의 일격!
아, 용이 정말 제대로 들어갔어요.
야! 예, 정말 간만에 보네요.
네, 아우, 에임.
야, 지금 네 명!
아, 근데 이건 너무 이쁜 각이지.
예, 떨어지는 타이밍에 기가 막히게 메르시도 딱 왔고요, 마침.
아, 살아나갈 수가 없는 각이었는데 그 이후에 에임도 너무 침착하니 좋았죠.
예.
하고, 예.
그렇죠. 자, 이 층까지 올라가요?
뒤에서 아하, 여기 석양까지 쓰면 아, 야,
아, 성공 그리고 정확히. 네, 맞았어요. 심지어 눈보라의 전원 다 나머지 멤버들 그냥 그 냉동 상태로 갔어요.
어허,
카르페 제거, 플레타, 그리고 딜러들이 해줍니다.
야, 이번에는
차이 많이 나요, 이러면.
왜냐하면은 카르페 이번에 살기만 하면 free deal, free deal, 카르페 free deal, 카르페 free deal, 카르페 하면
아, 보고 있는 내가 너무 아파요. 와, 아, 카르페 쇼쇼쇼 끝납니다.
이게 아!
들어와.
어, 이러면 딜각이 좀 나왔죠?
네. 어, 어.
도망가지 마.
아, <laughs> 가지마 충격파.
와, 이걸
어이구, 어이구.
예. 와, 플레타.
바나노, 바나노.
어, 안 돼. 자, 여기.
근데 중요한 건 카르페랑 본대.
오!
오, 이런 거.
와우, 이코 과하게 끌리고 있습니다.
자, 메르시, 메, 와, 와,
와, 이거 와! 역대급 파라의 모습.
야!